자, 그럼 이번엔 원어스의 무대를 원 없이 봐야겠죠?
네. 좋습니다.
자, 주간 아이돌의 시그니처 코너 2021 랜덤 플레이 댄스 시간입니다.
시간입니다.
자, 이도 씨 잘할 자신 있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이도 잘할 수 있어.
저 옐로우 카드 자꾸 눈에 들어와요 지금.
머리도 옐로우. 우와. 우와, 짤 만들고 싶다 이거.
몇 번의 시도만에 성공할 것 같아요?
저는
1차, 1차, 1차. 8번?
저희가 3차까지밖에 없어요. 시도는 3차까지가 다예요.
8번 처음 들어본다. 야, 그러게.
8번까지는 놓고 할 일이 없어요, 우리가. 네.
8차까지.
3번 안에는 성공시켜 보겠습니다.
오케이.
어쨌든 3차는 무조건 성공하겠다.
저는 네.
아, 본인은 다 같이 해야 돼요, 이도 씨.
이도 솔로 나온 거야?
우리 여러분, 이거 다 같이 성공해야 됩니다,
저는.
네.
원어스.
파이팅. 파이팅.
네.
자, 기대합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자, 2021 랜덤 플레이 댄스 원어스 바로 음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시도 음악 주세요.
주세요. 우후! 와! 발키리 let's go!
내가 우리 아니야?
자연스럽다. 말 자연스럽다.
시온 약간 자연스럽게
야, 와! 시온이가 약간 헷갈리게 하는데? 멋있다!
애매하게 하는데 시온이.
목소리 너무 좋아서.
뭐야? 네, 여기 1절이야.
월하미인.
1절, 1절.
여호! 배속이에요. 빨라졌어요? 네. 근데 잘하는데요? 야!
아, 그렇지.
와, 이거 진짜 빠르다.
잘한다! 이도 멋있다!
다시. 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요.
오, 이렇게 성공하는 건가요?
아!
오케이! 자, 환웅아 해야지!
맞나 이거 맞나?
근데 서호 잘해!
자, 시온 해야 돼.
아니!
레이븐 해야 돼요.
레이븐 안 하는 거예요?
너무해요.
간다, 간다.
다 같이, 다 같이!
같이.
다 같이!
뭐 이거 뭐 이런 되는데?
잘한다! 야!
<laughs>
하늘이 신났다! 와.
2절.
반박불가!
저기야?
시온이!
시온 씨가 계속 늦어, 지금.
야!
계속 늦게 오는데.
잠깐만요. 오, 뭔가 애매하면서. 잠깐만, 와.
밥 먹자, 얘들아. 밥 먹자, 원어스.
원어스 랜덤 플레이 댄스 실패!
맞아.
왜?
맞아, 나도 공감해.
에?
나도 공감해.
너무 잘했는데.
지금 그 헤이마마 같은 경우에 시온 씨 약간 그 vibe 제대로 안 나왔어요.
예.
아, 나 저기야.
자, 옐로 카드예요.
애매하게 애매하게 하는데 시온이.
왜냐면 좀 아쉬웠어요. 우리가 기대했던 원어스의 퍼포먼스가 아니었거든요, 이런 느낌은.
네.
아, 근데 생각보다 쉽네요.
네.
자신감 붙었어.
자신감.
왜냐면 저희가 요즘 콘서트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네.
오케이.
웬만한 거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전곡 가능.
그러면 저희가 좀 더 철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네요.
와우.
아,
네.
네, 정말 그 미세한 차이까지 다 볼 거예요.
죄송합니다.
완전히
아.
네.
갑니다.
자, 랜덤 플레이 댄스 2차 시도 음악 주세요.
살거나 죽거나 그게 문제라면서 내 머리 위에 총구를 겨눠 짓밟고 떠나가니 뻔한 드라마의 사랑의 피해자는 결국 둘 다.
와, 이게 뭐야? 와.
결국 끝에 내 눈물 흘리며 저 밑으로 가라앉아 식어버린 내 몸은 다시 꿈꾸지 못했는데
바뀔 것 같지 않아? 무슨 노래였지?
너의 모든 말 너의 모든 말
추올라. 추올라.
오.
바뀐다.
라이브.
뭐야? 나 저기야, 왜 이렇게 멀어? 나 저기야, 왜 이렇게 멀어? 따라던 따라던.
아, 왜 잘하는 거야?
아, 뭔가 틀릴 듯 하면서 안 틀려.
이렇게.
따따따따따따 에.
그렇지, 그렇지. 2배속.
빠빠빠빠.
아, 이걸 하네.
와.
좀 앞으로 가야겠어.
요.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왜 이래?
이거
아, 형 노래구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같다.
이게 왜 나와요?
와.
에이. 에이.
아, 예, 끝났다. 신났다.
나야 나야. 이자.
오케이.
와, 왜 이렇게 느려?
오.
에이.
오. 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것도.
아이고 힘들어. 뭐야?
쉽게 쓰여진 노래. 자, 과연. 야, 레이븐.
레이븐! 경고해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틀리면 끝이에요. 야, 이 노래 너무 좋아. 우후. 맞아.
와, 성공!
불난다.
자,
원어스 랜덤 플레이 댄스 성공!
행복해.
솔직히 진짜 웬만하면 이걸 다 잡아내고 싶었는데 아, 원어스 너무 잘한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딱딱 대형을 맞춰가는 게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음악 주세요.
떨려, 떨려, 떨려.
화이팅!
이게 뭐야?
인트로 테터 인트로 테터 인트로 테터 인트로.
와, 바로 바로.
붉은 태양이 가려 빛을 잃어 노을로 번져가네.
아, 이 노래 좋아. 야, 우리 선배님 매 눈으로 보시네 아주.
태양이 떨어진다.
야.
태양이 떨어진다.
오.
뭐야 이게? 천국 천국 천국.
뭐야?
천국 천국 천국.
건희 씨, 건희 씨.
약간 애매했다.
약간
이도 애매하게 왔어. 야.
고기 먹자.
마음 깊숙이
예.
야, 뭐야 이게?
자, 이도 파트 넘어가고. 이도 파트 넘어가고.
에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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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시만요.
네, 끊어야 돼요.
에이, 제가 봤을 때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찾았어요.
누구예요?
이도 씨. 이도 씨예요.
아!
이도 씨가 눈에 초점이 자꾸 딴 데 한번 갔다가 이렇게 가요.
아니야.
그러니까 이도 씨가 생각만큼 이렇게 튼튼하게 움직이지 못하네.
약간
들어가는 것도 한 반 박자 느리게 들어가요.
반 박자 느려요.
원래 어떻게 가는 거였어요? 원래 방금 여기 부분?
원래 다 같이 돌아서 이렇게 갑니다.
네.
원래 안무가 이렇게 네.
원래 안무가 약간 좀 잠깐 안무가.
네.
그렇게 솔직할 필요가 없어. 돌아서 갔던 사람 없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봤을 때.
이 도는 건 약간 콘서트용.
요거는 아, 도야, 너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잘했다.
너는 가만히 있어야지. 네가 얘기를 하는 거야?